안녕하세요. 저는 전략구매팀 이아름 대리입니다. 전략구매팀은 우리 시스템을 구성하는 장비와 생산에 필요한 자재, 부품을 최적의 가격으로 적시적소에 공급하는 업무입니다. 구매 계획 수립, 공급업체 선정, 가격 협의, 양질의 제품으로 안정적인 공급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구매팀 업무는 회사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원활한 생산과 출하가 가능하도록 자재의 적기 공급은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주로 센서류 구매와 해외 공급처로부터 원자재를 수입하는 외자 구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외자 구매는 발주 후 제품 생산이 완료되면 항공이나 해운의 선적 스케줄을 확인하고 수입 통관 신고 후 공장 입고까지의 과정을 맡고 있습니다. 구매 업무는 품목별로 담당자가 지정되어 있는데 본인이 담당하는 아이템에 대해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실무자급에서 의사결정 권한이 강한 직무라고 생각되고 팬데믹으로 인한 해외 거래처 공장 지역 봉쇄, 전 세계적 반도체 부품 쇼티지와 같은 국제적 상황이나 예상하지 못한 부분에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는데 유관 부서와 내용을 공유하고 내 외부와 협의점을 찾아가며 성장해 나가는 것이 구매 업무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는 코로나 상황으로 못하고 있는데 협력사 대표님과 담당자, 우리 회사 사장님, 임원, 그리고 각 팀장님들과 함께 협력사 간담회를 가져왔습니다. 우리 회사가 나아갈 방향, 시장 상황 설명을 통해서 협력사들도 전략을 세울 수 있었고 잠재된 고충도 얘기하면서 서로 소통하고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매팀의 진정한 목표인 원가 절감을 통한 영업이익 실현과 더불어 협력사와 동반 성장을 위해 꾸준히 노력했던 시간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기구 필라테스를 좋아하고 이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사무직으로 오랜 시간 앉아 있다 보니 허리와 목에 통증이 생겨 완화하고자 시작했는데 몸의 자세도 개선되고 체력도 좋아지더라고요. 또 집중해서 운동을 하고 나면 마음의 건강도 느껴서 스트레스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의 키워드는 reliable입니다. 구매팀은 공급사, 내부 고객과 협약을 많이 하는 만큼 때로는 저의 의견을 강하게 어필해야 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이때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상대방을 설득해야 하고 제가 하는 협의가 내 외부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저의 말과 결정에 항상 책임을 가지고 누구에게나 신뢰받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